저기가 출렁다리인데 지금 저길 가려면 이쪽으로 또 가야 되네요. 아, 오.
광땡이.
야, 여기가 소금산 그랜드밸리 왔거든요. 야, 지금 여기 위로 케이블카가 지나가고 있고, 저번에는 왔었는데 그 시간이 끝나가지고 못 갔었는데 오늘 다시 찾아왔습니다. 소금산 저 케이블카를 타려면 매표소 줄이고 탑승 대기줄이 있는데, 매표소에서 줄을 서서 표를 끊고 다시 탑승 대기줄에 줄을 서서 이렇게 타는 거래요. 그래서 지금 매표소 줄에 서 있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하도 많아가지고 어린이날, 야, 줄 한참 서가지고 탑승장으로 가는 거예요. 오, 어.
저기 식당도 있는 것 같아. 그치? 그래서 전주 식당 사운드.
저기 멀리가 출렁다리인데 여기 지금 여기도 또 하나 있네요. 야, 저기가 출렁다리인데 지금 저길 가려면 이쪽으로 또 가야 되네요. 와, 씨. 아, 이것도 출렁다리다. 아, 오. <laughs> 와, 저 소금산 출렁다리를 가려면 아까 파란 다리를 건너가지고 일단 이 나무 계단을 한참 걸어서 좀 더 가야 되네요.
저쪽으로 해가지고 다시 가야 됩니다. 출발. 아, 표를 이거 만 삼천 원짜리인데 케이블 대 이걸 끊으면 출렁다리를 타러 가는 줄 알았는데 저 주인공 노란색 출렁다리, 저기 저 멀리 보이는 노란색 출렁다리가 원래 주인공인데 그거까지 가는 건 줄 알았는데 여기 중간에 파란색 출렁다리를 건너서 매표소가 또 하나 있어요. 거기서 막더라고요. 그래서 저 노란색까지는 못 가고 다시 되돌아갑니다. 아우, 저기 노란색 멀리 있는 출렁다리를 가려고 했는데 결국에 여기 파란색 출렁다리만 타고 돌아서 나가서 케이블카 타고 다시 내려가야 되네요. 아, 중국집 밥이나 먹으러 가자. 오, 으아, 으아, 아, 무서워. 아, 너무 아쉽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오월 오일 어린이날이고요. 부처님 오시는 날이기도 하고, 오늘은 제천이 아니고 원주로 왔어요. 원주 왔는데 여기는 원주 중식 맛집이에요. 만두 전문점이고, 예전부터 블로그를 봐가지고 꼭 오고 싶었던 집인데 허락받고 지금 웨이팅하고 있습니다. 근데 웨이팅이 한 팀이라서 지금 시간은 열한 시 삼십 분 좀 넘었고요. 지금 가득 차 있는데 한 팀 웨이팅이라서 웨이팅하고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주 동승루 만두 전문점, 사십오 년 전통의 수제 만두 전문점이고요. 아, 상당히 먹고 싶은데 너무 기대가 됩니다. 들어가서 얘기 나누시죠. 군만두 열 개짜리 대짜 시켰고, 소룡포 대짜 여덟 개, 완탕 하나, 마라 완탕면 하나 이렇게 결제하겠습니다. 결제 방법을 선택해 주세요. 카드 결제, 카드 결제, 영수증 필요 없어요. 확인. 와, 이렇게 휴대폰으로 해가지고 휴대폰 이거 삼성페이로 해가지고 이렇게 결제 바로 가능하네요. 자, 반찬은 일단 조금씩 갖다 주셨는데 먹을 만큼 갖다 주셨는데 지금 셀프로 더 갖다 먹을 수 있어가지고 좀 더 갖고 왔고요. 아이고. 아, 여기는 단무지랑 이렇게 자차이, 자차이가 나오네요. 한번 맛볼게요. 자, 수저도 이렇게 종이에 쌓여져 있어가지고. 아, 완탕, 여기는 완탕, 마라 완탕 이런 거 파는 데네요. 짜장면 짬뽕 파는 데가 아니고 튀김 만두가 일단 첫 번째로 유명하고, 마라 완탕, 마라 우육면 파는 중국집입니다. 그리고 만두 전문점.
음, 여기도 약간 마라 향이 왠지 느껴진다 그냥. 네, 감사합니다. 와, 이렇게 군만두랑 마라 완탕면이 나왔어요. 이게 마라 완탕면입니다. 완탕이 만두, 만두인데 면까지 들어간 거. 와, 맛있겠네. 제가 마라탕 상당히 좋아하는데 마라탕을 한 번도 안 찍었지만 여기서 마라 맛을 느끼게 되겠네요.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와, 맛있겠다. 음. 아, 아, 마라 향이 싹 나면서 얼큰한데 아주 얼큰한 맛은 아니고 좀 청양고추를 넣고 싶은데 청양고추가 없으니까. 음, 군만두 대짜 열 개짜리 군만두, 동성루의 주인공. 음, 어, 군만두 육즙 있네요. 맛있다. 군만두. 음, 음. 자, 이거는 소룡포 대짜 여덟 개짜리 나왔고요. 소룡포입니다. 와, 맛있겠네요. 오, 오, 육즙이 샌다. 음, 어, 어. 음, 와. 이렇게 해가지고 일 층, 이 층 해가지고 여덟 개입니다. 음.
와, 야, 군만두 속이 고기가 진짜 맛있다 이거. 음. 아, 이게 육즙이 새고 이러니까 숟갈에 받쳐가지고. 음. 와. 오. 와, 안에 육즙이 뜨끈뜨끈하네요. 음. 와. 마지막 한 개. 음. 여기가 밀도가 아주 꽉 차있고. 아, 소룡포. 소룡포 집을 때 여기 딱딱한 약간 조금 위에 그 부분을 집으면 약간 더 낫네요, 이게. 음. 음. 여기를 이렇게.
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네, 수고하세요.